자, 태영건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태영건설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태영건설이 최근에 급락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저가 매수 심리가 또다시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분명히 단타로도 진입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절대 현 구간 겁먹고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더더욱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또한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태영건설하게 되면 최근에 엄청난 급락세가 나왔던 부분들은 이 워크아웃을 신청을 하면서 그에 따른 급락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사실 지금 이제 고금리 부분들이라든지 부동산 경기의 위축이라든지 혹은 이 비용 상승 등으로 인해 가지고 건설업계의 경영 여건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예요. 그런 시기에 태영건설 같은 경우가 워크아웃 신청으로 인해 가지고 이 부동산 PF 시장에 대한 불안이 계속적으로 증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신속하게 대응체계 구축을 위해서 이 건설 산업에 대한 신속 대응반을 올해 1일부터 지금 운영을 하게끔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자력으로 이 채무를 상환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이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채권단의 75% 이상의 동의가 돼야만이 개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주요 채권은행이 산업은행, 그리고 뭐 국민은행, 신한은행 이렇게 총 세 곳인데 이 채권단의 동의를 얻으려면은 태영건설 측이 채권단이 납득할 만한 강도 높은 자구책을 일단 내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우려에 비해서 오히려 회사가 지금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부실 징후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태영건설 같은 경우가 태영건설의 대주주인 TY홀딩스가 자구 안에 담을 수 있는 지분이라든지 자산 매각풀이 지금 1조 한 6,400억 원 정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태영건설 같은 경우가 워크아웃이 오늘 4월에 있을 총선 전에 일단 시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 정부도 마찬가지로 이 대응을 방안대로 워크아웃이 질서 있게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은 지금 겪는 잠깐의 고통이 시장 회복을 빠르게 앞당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현금 자산 부분들을 풀로 채울 수 있는 부분들이 1조가 넘는 상황이에요. 그럼 당연히 태영건설 같은 경우 워크아웃이 일단은 신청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 워크아웃 부분들이 아주 안 좋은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니라 태영건설을 재무구조를 지금 개선하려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 부분들이 신청이 되면은 재료가 부각이 돼가지고 주가가 더더욱 상승이 크게 들어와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태영건설 단기로 진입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 단기로 이번에 진입을 한 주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영건설의 이 PF밭 관련해가지고 일단 1월부터 계속해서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슈 어디든 찾아봐도 재료를 확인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주담한테 전화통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PF밭 관련해가지고 워크아웃 관련한 뭐 일정이라든지 혹은 태영건설의 단독 재료라든지 IR 보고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보시는 것처럼 2024년 태영건설의 IR과 투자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어요. 이미 증권사에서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었고 이 안에는 태영건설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PF밭 관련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번에 워크아웃 진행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이야기가 자세히 들어가 있고, 네 번째가 2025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적어도 내가 태영건설 주주다, 이거 다섯 가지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큰 폭으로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보고서 파일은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 해당 IR 보고서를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태영건설 주주면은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최근 주가 추이들을 보게 되면은 자, 아래건 박스에서 계속 움직였다가 워크아웃 관련한 재료 나오면서 악재로 받아지면서 엄청난 급락세가 나와줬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자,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여기에 단기 매집봉이 들어와 줄 때 수급이 강하게 잡힌 부분들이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최근에 바닥 부분에서 엄청난 수급이 들어와 준 부분들도 확인이 됩니다. 자, 오히려 주가가 쉬어가는 이런 구간들, 또 급락이 나오는 이런 구간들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거의 뭐 없거나 아니면 일부 나오거나 이런 부분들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태영건설에 대한 매도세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게 대형 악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세가 크지가 않았다는 부분들은 정작 태영건설의 대주주 혹은 큰 손들의 물량이 여기서 여전히 매도세로 나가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주가가 변동을 보여줬을 뿐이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가중화가 되는 것을 이런 바닥에서 큰 손들이 물량 매집을 한 차례 더 이어가고 있다는 부분들이에요. 그 부분들을 알 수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연두색 불기등이 중간중간 계속 들어와 있죠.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해당 지표가 들어왔다는 것도 결국에 100% 세력들이 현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자, 결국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매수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여전히 물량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결국 태영건설이 결국 상승이 크게 들어와 줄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항상 이런 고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해서 물리는 게 아니라 항상 바닥에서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젠 여러분들 작년하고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만이 여러분들이 올해도 확실하게 수익을 안전하게 챙길 수 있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선별적인 내 멘탈 트레이닝, 그리고 내 수익을 도와줄 수 있는 안전한 도구 장치, 이게 꼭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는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총 5가지의 교육 자료 포함해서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당일 급등 검색기가 현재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그리고 밑에 총 4가지가 교육 자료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거 보신다면 여러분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은 총 5가지 종목이에요. 태영건설을 시작으로 퓨리까지 총 5가지가 걸렸고요. 일단 태영건설이 상한가 달성을 한 부분들이고 퓨리도 25% 이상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나머지 종목들도 20% 이상 강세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 검색기 여러분들 20% 넘을 때 포착이 되는 게 아니라 장 초반 5%권에서 검색기에 종목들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나온다는 거 제가 자부를 하고요. 쉽게 말씀해드리면 10종목이 검색하게 돼서 10종목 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도 9종목은 무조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내가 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것은 제가 그대로 값을 파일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다운 받으셔서 HTS든 MTS든 어디든 호환이 전부 다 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들이지 해당 검색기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는 지인에게 배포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들을 보시면 태영건설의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부분들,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여전히 매집 물량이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오히려 주가가 밑으로 빠질 당시에도 매집 강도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 워크아웃 관련한 재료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매집 강도가 강하게 들어와 준다는 것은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 여러분들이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물려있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요, 매집 강도가 컸었던 11,000원, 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슈팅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손실 보고 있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충분히 다 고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항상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이미 세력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다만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트로 여러분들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2월도 안전하게 네 종목 확실하게 또 수익을 챙긴 상황이고요. 별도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릴 예정이고, 무료로 텔레그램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태영건설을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제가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저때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